자, 이번 시간부터 이게 새로운 파트죠. 다항식의 인수분해 파트입니다. 그럼 인수분해가 뭐냐면은, 자, 우리가 지난 시간까지 공부했던 게 뭡니까? 다항식과 다항식의 곱에 대해서 공부를 했었죠. 자, 예를 들어 볼까요? 자, x 플러스 일. 자, x 플러스 이. 자, 우리 이거 전개하는 거 배웠죠. 다항식과 다항식의 곱을 자, 전개하는 걸 배웠죠. 자, x제곱 삼 엑스 플러스 이. 자, 우리 요렇게 가는 과정을 우리는 전개한다라고 얘기하거든요. 우리가 앞에서 요거 공부했었단 말이죠. 근데 이번 시간부터는 뭐냐면은 다시 그 역과정으로 돌아가는 거, 요거 하겠다 이 소리입니다. 요게 이제 뭐냐면은, 자, 인수분해다. 자, 다시 말하면 전개, 우리 지난 시간까지 했던 그 과정의 역과정을 공부할 건데 그게 이제 인수분해다라는 겁니다. 자, 그럼 먼저 인수하고 인수분해가 뭔지 다시 한번 정리를 한번 해볼 건데요. 자, 여러분, 인수는 우리 수에서 약수하고 같은 개념이에요. 한번 예를 들어 봅시다, 여러분. 자, 우리 육의 약수를 구하시오 라고 얘기할 때 어떻게 구했더라? 곱해서 육 되는 거 찾았죠. 자, 일하고 자기 자신. 자, 또 뭐 있나요? 이하고 삼 이렇게 있잖아. 이랬을 때, 자, 일, 육, 이, 삼 각각을 우리는 뭐라고 하죠? 육의 약수라고 얘기를 하지. 자, 그럼 여기서도 마찬가지. 자, 이거 그대로 이용해 볼게요. 자, 요 아이의 어, 뭐를 구하라? 인수를 구하라 라고 했어요. 자, x제곱 삼 엑스 플러스 이. 자, 요 아이의 자, 인수를 구하시오 라고 했어. 여러분, 선생님 뭐라 그랬죠? 자, 인수하고 약수하고 같은 개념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된다 그랬죠. 자, 그럼 얘들아, 자, 모든 것은요, 일과 자기 자신은 약수로 같습니다. 그래서 요 아이의 인수에서도 자, 일하고 자기 자신, 어, x제곱 삼 엑스 플러스 이를 얘기하죠. 자, 일과 자기 자신은 당연히 인수가 맞아요. 인수가 맞습니다. 자, 일과 자기 자신이 아닌 다른 인수를 찾아보자라는 거죠. 근데 우리 좀 전에 자, 요거 전개해서 이렇게 됐었잖아. 어, 우리 아직 인수분해하는 거 배우진 않았죠. 어, 그렇지만 우리가 요 아이를 전개해서 얘가 된다라는 사실을 이용해서 자, 결국 요 아이가 지금 요 두 일차식의 곱이란 소리죠. 어, 맞나요? 자, 그럼 이 각각이 뭐가 된다? 요 녀석의 인수가 되는 거예요. 자, 다시 봅시다. 자, 얘가요. 자, x 플러스 일 곱하기 x 플러스 이. 자, 이렇게 자, 되돌아가잖아요. 그죠? 이 되돌아가는 과정을 인수분해 한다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자, 그러면 요 녀석이요. 자, 요 일 차식과 요 일 차식의 곱으로 나타나지죠. 자, 여기도 보세요. 육이 이하고 삼의 곱으로 나타나지잖아요. 이때 이하고 삼이 육의 약수였듯이, 자, 요 아이하고 요 아이도 뭐가 되냐면, 자, 원래 식, 요 식의 뭐가 된다? 인수가 된다라는 겁니다. 자, 인수 다시 한번 밑줄 그어 볼게요. 자, 하나의 다항식을요, 두 개 이상의 다항식의 곱으로 나타낼 때. 자, 천천히 읽어볼까요? 자, 하나의 다항식을 요 아이를 얘기합니다. 자, 두 개 이상의 다항식의 곱으로 나타낼 수 있을 때, 있을 때. 자, 그 각각을, 요 각각의 식을, 어, 이 처음 요 식의 인수라고 하겠다라는 겁니다. 자, 요 각각의 식을요, 처음 식의 인수라고 하겠다. 천천히 다시 읽어봅시다.
자, 하나의 다항식을요. 자, 두 개 이상의 다항식의 곱으로 나타내졌죠. 이때 이 각각을, 이 각각을 요 아이의 인수라고 하겠다라는 겁니다. 어렵지 않죠? 어. 자, 그럼 이제 인수분해는 또 뭐냐면, 자, 우리가 수에서 소인수분해라고 들어보셨죠? 어, 그거하고 또 같은 개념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거든요. 소인수분해는 뭐였었냐면 어떤 자연수를 소수의 곱으로 나타내는 거야, 얘들아. 요렇게 나타내는 것을 소인수분해라고 했잖아. 그럼 인수분해는 뭡니까? 자, 요거의 전개의 역과정이라고 했죠. 그래서 인수분해는 하나의 다항식을, 요 다항식을 자, 뭐라고요? 두 개 이상의 인수의 곱으로 나타내는 것을 인수분해라고 한다라는 겁니다. 하나의 다항식을요. 자, 두 개 이상의 인수의 곱으로 나타내는 것을 자, 요렇게 돌아가는 과정을 인수분해한다라고 표현한다라는 거죠. 어, 됐나요? 그래서 우린 지금부터 자, 요렇게 전개되어 있는 요 식을요. 자, 인수분해하는 요런 것들에 대해서 공부를 하겠다라는 겁니다. 개념 확인입니다. 다음 식은 어떤 다항식을 인수분해한 것인가? 여러분 지금 다항식의 곱으로 이루어졌죠? 자, 그럼 얘는 인수분해 된 겁니다. 자, 여러분 여기 또 보세요. 자, 일 차식과 일 차식의 곱으로 분해되어 있죠. 자, 여기 지금 현재 인수분해되어 있는 상태다 이 소리입니다. 그러면 자, 이런 식들은 어떤 다항식을 인수분해한 거냐라는 거죠. 어떻게 하면 될까요? 우리 인수분해라는 것은 그죠? 자, 전개, 전개 한번 해볼까? 어, 이 에이 제곱 플러스 이 에이죠. 자, 요 과정이 전개죠. 전개. 어, 그러면 요렇게 돌아가는 게 뭐예요? 인수분해입니다. 그래서 요 다항식을 인수분해한 게 얘죠. 그래서 여기서 말하는 어떤 다항식이라는 것은 요거 찾아라 이 소리예요. 다시 말하면 인수분해되어 있는 요식을 다시 어, 전개해라 이 소리입니다. 자, 다시 볼까요? 자, 요렇게 가는 게 뭐라고? 전개, 전개. 자, 요렇게 가는 게 뭐라고? 인수분해. 그래서 문제 다시 읽어보세요. 어떤 다항식을 인수분해한 것이냐라고 물었죠. 자, 요 다항식을 인수분해한 거죠. 어, 그래서 결국 이 문제는 뭐냐면 주어진 요식을 전개하시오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거 전개 한번 해보자. 자, x제곱, 자, 플러스 얼마야? 자, 둘이 곱한 다음에 자, 요 경우의 수가 두 개라 했죠. 십 엑스, 십 엑스, 자, 더하기 이십오죠. 자, 그럼 다시 봅시다. 자, 요렇게 가는 과정은 전개라고 얘기하고요. 자, 주어진 이 다항식이 지금 x 플러스 오의 제곱이라는 것은 x 플러스 오를 두 번 곱한 거잖아요. 그죠? 자, 요렇게 가는 과정을 인수분해 한다라고 얘기하거든요. 자, 다음 이 식은 어떤 다항식을 인수분해한 것이냐라는 거죠. 요 녀석을 인수분해한 거다라는 겁니다. 자, 인수분해는요, 전개의 역과정이에요. 자, 전개하면 이렇게 되고요. 자, 요 아이를 인수분해하면 이렇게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요 녀석을 인수분해해서 얘가 된 거죠. 그죠? 음, 여기서 말하는 어떤 다항식은 결국 전개를 하면 된다라는 겁니다. 자, 우리 이것도 전개 한번 해보죠. 자, x제곱 바로 할 수 있죠. x의 계수는 상수들의 합이라 그랬어. 마이너스 이 엑스죠. 자, 그리고 마삼입니다.
자, 그럼 보세요. 자, 요거는 지금 현재 인수분해가 되어 있는 거죠. 자, 여기서 요렇게 가는 과정은 전개라고 얘기합니다. 자, 그럼 여기서 거꾸로 가는 것을 뭐라고 한다? 인수분해 한다라고 얘기를 한다라는 거죠. 자, 다음 요 식은 어떤 다항식을 인수분해한 것이냐라는 거잖아요. 그러면 요 다항식을 인수분해해서 요렇게 되는 거죠. 음. 자, 사 번입니다. 사 번도 그래서 결국 전개하는 거거든요. 자, 전개하게 되면 십이 에이 제곱, 그죠? A에 대한 일 차식, 일 차식. 자, A의 계수, 자, 마삼이죠. A의 계수 플러스 사입니다. 그래서 A의 계수는 일이죠. 일. 자, 일은 생략할 수 있죠. A. 자, 상수는 마이너스 일입니다. 그래서 일단 다시 볼게요. 자, 요 아이를 전개하면 이렇게 돼요. 그죠? 자, 인수분해는 자, 다항식의 곱으로 나타내는 거거든요. 요렇게 가는 게 인수분해입니다, 여러분. 자, 그래서 다음 이 식은, 다음 식은 어떤 다항식을 인수분해한 것이냐? 요 아이를 인수분해하면 이렇게 되죠. 어, 그래서 여기서 말하는 것은, 여기서 말한 어떤 다항식은요, 결국 전개하여라 이 소리입니다.